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제 풀어봐야 되는데요. 이거 잘 보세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어때요? 계속 반복되죠? 그러면서 점점 값이 어때? 작아지고 있죠. 이렇게 쭉 배열되는 이 급수를 뭐라고 하냐면은 자, alternating series라고 불러요. 즉 교대급수라고 부릅니다. 알겠죠? 뭐라 한다고요? 교대급수. 쉽게 말하면 이렇게 부호가 교대로 변하는 급수를 말합니다. 이를 함축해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1 대입하면은 첫째 항이 마이너스 a1, 두 번째 항이 플러스 a2, 셋째 항이 마이너스 a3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마찬가지 뭐 플러스 마이너스 반복되는 거니까 이렇게 표현되든 이렇게 표현되든 이런 것들 부호가 변하면서 쭉 더하는 그런 급수를 교대급수라고 부릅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alternating series라고 불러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 교대급수가 수렴할지 발산할지 이게 이제 포인트인데 라이프니츠의 판정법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걸 자 어떻게 푸냐면 여긴 지금 부호가 교대로 변하고 있지만 전부 다 플러스로 놓고 봤을 때 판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분이 말씀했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분 존경하니까 외워줘야겠죠? 하여튼 앞에 있는 항이 더 커야 돼. 점점 작아지는 겁니다. 단조롭게 감소하는 함수예요. 자, 이렇게 감소하는 함수에서 자, 이제 맨 마지막, 그죠? n번째, 자, n번째 값이 만약 0이 된다고 하면은 이 교대급수는 어때? 풀지 않고도 알 수 있어. 뭐 한다? 수렴한다는 사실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 만약에 0 안 되면 어때? 발산한다. 그거 안 편하죠? 이분법이야. 자, 이렇게 우리가 이 둘만 기억하면 되는데, 자, 교대급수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반복되지만 무시하고 전부 다 플러스 양수 놓고 풀어봤을 때, 자, n번째 항이 0이 되면 이 교대급수는 어때? 풀지 않고 수렴이고, 자, 0 안 되면 풀지 않고 발산. 암기하면 되겠죠? 네, 선생님이 그러면 이 문제 가지고 설명하면서 빠르게 푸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부호가 변하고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자, 근데 전부 다 플러스 놓고 풀어보는 거야. 그럼 이제 알겠지만 얘를 플러스 놓고 푼다 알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알겠죠? 거기에서 우리가 편하게끔 본다면 알겠지만 일부러 이렇게 플러스만 하나씩 빼와서 이렇게 보는 거야. 이렇게 일부러 이런 식으로. 알겠죠? 자, 그럼 n번째 항을 선생님 n번째 항을 n분의 1로 보고 n 플러스 1번째 항을 n 플러스 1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빼왔을 때 보는 거야. 플러스 항만 빼오면 된다 이 소리야. 자, 그런데 이렇게 빼왔을 때 어때요? 당연히 얘가 더 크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 확인했죠. 자, 그랬을 때 limit 취해보는 거예요. 자, 일반항 얘만 데리고 와서 limit 취해봤을 때 0 되죠? 얘는 풀지 않고도 어때? 수렴한다는 사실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수렴할 때 수렴 값이 얼마인지 물어봤으니까 그 값도 알아봐야 되겠죠? 자, 선생님 풀어보는 것도 잠시 또 보여드리겠고, 먼저는 수렴할지 발산할지만 먼저 알아볼게요. 자, 두 번째 1번 수렴했고 2번 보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 플러스 항들만 뽑아올게요. 그래서 플러스 항들만 뽑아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뽑았을 때예요. 알겠죠? 쭉 뽑아왔을 때 보시면 알겠지만 n분의 이렇게 써있고 플러스 항들 뽑아온다면은 이렇게 써볼게요.
그랬을 때 얘가 일반항 n번째 항 되겠죠? 자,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이니까 n번째 항 되겠고 얘가 n 플러스 1번째 항인데 당연히 앞에가 더 어때? 더 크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크다는 거 이 둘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요것만 따로 빼오시는 거예요. 자, 빼와서 limit를 취해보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limit를 취해봤는데 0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때? 1 나왔어. 0 되지 않았죠? 얘는 풀 필요 없어요. 뭐다? 발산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빠르게 풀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0 아니면 발산, 0이면 수렴. 이 방법은 라이프니츠의 판정법이니까 여러분들 외우시길 바랍니다. 자, 근데 이 내용은 사실 고등학교 과정에서 이제 안 나옵니다. 학교 시험에서 이제 거의 안 내는 편이에요. 거의 안 내는 추세고요. 내는 학교 드문데. 자, 이거 언제 나오냐면 대학교 가시면은 미적분학 배울 때, 그죠? 또는 편입석 할 때 그런 학문을 배울 때 미적분학에서 다룬 내용이니까 미리 알고 가도 나쁘진 않겠죠. 하여튼 요 내용들 꼭 기억하시면서 그럼 어떻게 푸는지 선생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보세요. 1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항까지 합 구해볼까요? 얘까지 합이지. 이제 푸는 방법에 이제 얘까지 합은 1밖에 없어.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항까지 합이 뭐야? 이렇게 2항까지 합이 되겠죠? 아까 판정법은 플러스만 빼오는 거고 푸는 거는 얘가 첫째 항, 얘가 두 번째 항이야. 아시겠죠? 자, 요 둘을 풀어준다고 하면은 2분의 1 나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항 이렇게 더해보니까 사라져갖고 또 1 나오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여기서 써볼게. 뭔가 규칙 보일 것 같으니까 일부러 쓰는 자리를 옮겨 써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항도 볼게요. 자, 네 번째 항 뭐야? 넷째 항까지 합이죠? 얘도 사라지겠죠? 요거 둘 풀어봤을 때 값은 3분의 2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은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더해줘야겠지. 자, 그러니까 어때? 아, 보니까 홀수항들은 죄다 1 나와. 그래서 홀수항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전부 다 1인 거죠. 얘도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다음 뭐 나올 차례야? 4분의 1 나올 차례죠. 다 사라지고 요거 둘 더해준다고 하면은 여섯 번째 항까지 합은 둘을 더해봤을 때 4분의 3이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아시겠지만 얘네들은 짝수항들이기 때문에 어떤 규칙인지 볼게요. 2라고 하는 거는 2 곱하기 1이기 때문에 여기 1인 거야. 그지? 1 이렇게. 자, 4는 2 곱하기 2니까 2 이렇게 와 있는 거죠. 자, 6은 2 곱하기 3이라서 3이 와 있는 거니까 그죠? 얘는 n이 와 있으니까 n이 와야 되겠지. 밑에 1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짝수항의 합을 이렇게 규칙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뭐 수렴했으니까 냅두시고요. 자, 얘만 따로 구해볼게요. N이 무한대 갔을 때 이런 과정을 평생 하게 되면 이 결과는 얼마가 나오는지 보여드린다고 하면은 얼마죠? 그렇죠. 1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때? 1 나왔어요. 1 똑같아. 수렴이죠? 얘는 어때? 수렴 값이 1 나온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나 같으면은 이거 다 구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이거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그죠? 물론 서술형이라면 얘도 구해줘야 돼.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 알겠죠? 하지만 만약에 이 값만 빠르게 구하고 싶다면 홀수 번째항만 따로 빼서 그냥 써도 관계없어. 왜? 같아야 되니까. 알겠죠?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자, 1번 풀어봤고요. 자, 두 번째 발산이라서 풀 필요 없는 거지만 그래도 왜 발산하는지 선생님이 식으로 풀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똑같아 얘도. 자, 얘도 마찬가지 그런 과정을 똑같이 해볼게요. 자, 첫째 항 합이죠. 자, 그래서 S1 2가 되겠고요. S2는 요거 둘 더해줘야겠지. 자, 그러면 얼마? 2분의 1이죠. 그 다음에 S3은 여기까지 합이죠. 그러니까 얼마야? 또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 4항까지 합은 S4가 되겠지. 요거 둘 더하면 얘는 3분의 2가 됩니다. 마찬가지 S5항까지 합은 얘까지 합이죠. 그러면 다 사라지겠고 2가 되는 거야. 그죠? 전부 다 얘는 홀수항들, 그죠? 얘네들 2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 이제 여섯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해보는데 그 다음 뭐 나올 차례예요? 그 다음에 4분의 5 나올 차례죠. 요걸 다 사라지게 한다고 하면은 둘만 더했을 때 4분의 8, 그러면은 4분의 3이라는 거 우리가 이 정도는 확인할 수 있죠. 자, 짝수항이니까 2n으로 표시해 주고요. 얘 보시면 알겠죠? 이거 어떻게 합니까? 자, 2, 2. 뭔가 있을 것 같아. 2 곱하기 1, 1. 그죠? 2 곱하기 2, 2. 2 곱하기 3, 3. 똑같네, 얘도. 얼마 그러면 n 되겠고 1 더 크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얘도 정리해 볼게요. 자, 얘는 냅두시고요. 자, 보니까 짝수항의 합을 우리가 극한을 시켜보니까 어떤 답이 나와요? 얘는 1에 가까워지고 있어갖고 값이 틀리죠? 이게 뭐 한다 그래? 진동한다 그러지. 그래서 얘는 뭐야? 발산이지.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라이프니츠가 교대급수만큼은 수렴 발산을 빨리 하는 방법을 이렇게 하면 된다 했으니까 우리가 이 방법을 외우시면 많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과학고에서는 시험을 출제하고 있는데 일반고에서는 거의 안 내는 추세라는 거 한 번 더 알려드리면서 자, 다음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출발.